오늘은 무와 감자를 넣은 대패 삼겹살 두부조림을 소개하겠습니다. 재료는 부침두부, 양파, 무, 감자, 대패 삼겹살, 대파, 청양고추 정도가 되겠습니다. 먼저 양파는 채를 썰어주고 무와 감자는 두툼하고 크게 썰어줍니다. 먹을 때 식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두툼해도 좋습니다. 물 육백 씨씨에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끓입니다. 이때 무도 익도록 같이 넣어줍니다. 무가 익어야 맛있습니다. 조금 단단한 부침 두부를 선정했고 사분의 일 등분을 한 다음에 큼직하게 세로를 육 등분 해줍니다. 멸치 다시 육수가 끓는 동안 양념장을 준비합니다. 양념장은 진간장 삼 티, 들기름 이 티, 까나리 액젓 일 티, 고춧가루 이 티, 설탕 일 티, 마늘 일 티를 사용합니다. 아, 여기에 볶은 참깨가 있을 경우 약 반 스푼 정도를 추가해도 좋습니다. 이제 냄비나 공중팬에 대패 삼겹살을 바닥에 깔고요. 양파도 넣어줍니다. 대부분 대패 삼겹살은 냉동해서 보관했다가 사용합니다. 그리고 요리 완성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미리 육수를 끓일 때 무와 감자를 살짝 데쳤습니다. 그거를, 어, 그 위에 가지런히 올립니다.
그리고 어, 최종적으로는 두부를, 썰어놓은 두부를 위에다가 올려줍니다. 뭐 꼭 예쁘게 쌓지 않아도 됩니다. <laughs> 다음은 이제 준비한 양념장 삼분의 이를 두부 위에 부어줍니다. 두부가 간이 배겠도록 하기 위해서 두부 위에다가 부어줍니다. 그리고 남긴 삼분의 일 아, 양념장은 나중에 간을 보고 필요할 때 추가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멸치 다시 육수 오백 씨씨 정도를 붓고 약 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. 어, 육수가 끓으면 썰어둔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두부에 간이 배도록 육수를 숟가락으로 떠 부어줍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간을 보고 남은 양념으로 간을 맞추면 완성이 됩니다. 저는 남은 양념을 다 집어넣습니다. 이상으로 별미인 무와 감자를 곁들인 대패삼겹살 두부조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.